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장마 기간에 접어들면서 최근 경기들이 순연에 들어가면서 또 다른 변수가 생겼는데요. 바로 더블헤더 경기에 대해 롯데자이언츠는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루에 두 경기가 치러지는 소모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 해당 팀에 대한 선수층, 즉 depth가 되겠습니다. 롯데는 이를 대비한 듯 지난 경기에 선발로 나서며 향후 네 경기 텀을 가지며 로스터를 차지하는 서준원 선수를 관리 차원에서 말소를 시키면서 그간 팬들께서 애착에 찾던 박명현 선수를 콜업을 시켰는데요. 박명현 선수는 프로필을 잠시 살펴보자면 올 시즌 입단한 루키 선수로 이 차 삼 라운드 전체 이십사 순위로 입단한 야탑고 출신의 전도 유명한 사이드암 투수가 되겠습니다. 사실 분류는 우사 우타로 사이드암의 옆구리 투수로 분류가 되었는데 실제 피칭하는 영상을 보다 보니 연속 동작이 아닌 끊어서 살펴보면 저는 오히려 정통파와 옆구리 투수의 중간격인 쓰리쿼터에 가까운 유형이 아닌가라고 봤고요. 올 시즌은 일 군에 처음 콜업이 된 만큼 경기 관전 전에 간단하게 이 군 성적을 소개해드리자면 열네 경기를 구원 투수로 나와서 승패 없이 삼 홀드를 기록, 더불어 십사 이닝을 소화를 하면서 실점이 단 일 점으로 평균 자책점 영 점 육사를 기록할 정도로 신인 일 차 일 번의 최준용 선수와 더불어 상당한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유망주입니다. 구종은 최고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과 더불어 투심과 체인지업을 구사를 하는 것으로 리포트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열네 경기 출장 중 사사구가 단 세 개에 불과했고 이닝당 출루 허용률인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영 점 칠일에 피안타율은 일 할 사 푼 육 리, 볼넷단 삼진 비율이 무려 삼 점 삼삼에 달합니다. 사실상 퓨처스 무대가 너무 좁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의 피칭 내용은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웠는데요. 물론 선수들 사이에서는 일 군과 이 군 간의 갭은 종이 한 장 차이다라는 말도 있지만 사실상 이 군에서 아무리 날고 긴다고 한들 일 군에 와서 어버버하거나 긴장감을 해소시키지 못하고 다시 말소가 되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이번 박명현이라고 하는 패를 꺼내들긴 했습니다만 결과는 그 누구도 장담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결국 일 군 선수로서 즉시 전력감으로 분류가 되려면 맞든 안 맞든 자신의 볼을 씩씩하게 스트라이크 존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선수가 되어야 함이 맞겠는데요. 기억을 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난 삼월 팀 간 교류전에서 이 박명현 선수가 올라와서 불미스러운 사 연속 사사구를 기록한 적도 있는 만큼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 선수의 대담함이 어느 정도 빛을 발휘할 수 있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특히 최근 구승민과 박진형 선수의 중책에 대한 중압감이라던가 같은 사이드암 고참 오현택 선수 역시도 잦은 등판에 따른 거인 군단의 피로도가 상당한데요. 젊은 패기의 루키 박명현 선수의 활약 여부에 따라서 당장의 일 군 선수들의 전력에도 큰 힘이 될 수 있겠지만 이 선수의 일 군 안착 여부에 따라서 분명 이 군 선수들에 대한 동기부여적인 요소도 있을 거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시즌이 거듭될수록 볼거리가 풍성해진 롯데자이언츠의 행보, 과연 박명현 선수는 좋았던 흐름과 기세를 일 군 무대에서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이상 여기까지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의 자이언츠 리포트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